안녕하세요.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과장입니다. 정말 울고 싶습니다. 와, 이렇게 많이 손해를 봐야 하나 생각이 들 정도로 오늘 이 차량 정말 많은 할인이 들어가고 할인이 들어간 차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뭐 기억이 나실지 모르겠지만 저희가 앞전에 이 차를 한번 영상을 찍은 적이 있습니다. 뭐 주행도 해보고 다 담겨 있는데 그것도 이제 추천 영상에 띄워 놓을 테니까요. 좀 세세하게 보고 싶으신 분들은 타고 들어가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제가 이 차량을 또 한번 갖고 나온 이유는 재고 할인에 재고 할인을 더 하려고 이렇게 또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저번에 저희가 올렸던 가격은 250만 원에 올렸었는데요. 오늘은 199만 원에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너스 너무 많이 지금 들어간 차여서 아마 고객님들께서 이 차량 구매하시고 아마 이득 보시는 건 고객님 뿐일 거예요. 그 정도로 저희가 손해를 많이 보는 차이기 때문에 빨리 좀 회전을 시키고 싶어서 이렇게라도 해야겠다 생각이 들었고요. 또 이제 고압호스도 저희가 파워 고압호스도 수리를 했고요. 또 엠블럼도 이제 삐딱 했었는데 이것도 저희가 다 잡아놨고, 뭐 제가 주행도 해보고 해봤는데 주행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습니다. 근데 한 가지 이제 특이사항이 촉매가 지금 재생품을 썼기 때문에 약간의 이제 머플러 소리 같은 게 조금 이제 난다는 거 말고는 크게 문제될 건 없는데, 사실 주행상에 전혀 지장이 없어요. 그냥 적응하시고 타시면 될 만한 정도니까요. 차량 저렴하게 구매하시고 싶으신 분들, 예, 이 차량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. 왜냐? 전국 최저가, 아니 우주 최저가일 것 같거든요. 스펙 간단하게 또 설명드리면 2008년 SM7 뉴아트입니다. 일반 SM7이 아니고요, 뉴아트고 2.3 LE 등급에 지금 보시면 HID 헤드램프도 들어가 있고요, 메모리 시트도 들어가 있고 내비 후방 카메라 다 있습니다. 없을 건 없는데 사고도 없어요. 완전 무사고에 17만 4천 킬로예요. 키로수도 좋단 말이죠. 근데 250만 원 했는데도 안 팔려서 199만 원에 팔고 있습니다. 사실 200만 원대에서 50만 원 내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. 정말 저희 과감한 선택한 거거든요. 기회입니다, 기회. 얼른 전화 주세요. 자, 내부도 간단하게 좀 옵션 몇 가지 보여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지금 내비게이션 앞쪽에 들어가 있고요. 후방 카메라도 있어요. 잘 나와요. 예, 센서도 이상 없고요. 이 SM7 뉴아트가 이 센서 고질병인데 전혀 문제 없고 미션도 괜찮고, 제가 왜냐면은 주행까지 해봤기 때문에 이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거든요. 예, 그리고 이 트립, 오디오 트립과 에어컨 트립도 아주 잘 되거든요. 일단 로딩 끝나고 다시 보여드릴게요. 그 다음에 뭐 핸들이나 이런 것도 뭐 사용감 많이 없고요. 그 다음에 여기 열선 시트 들어가 있고요. 밑에 보세요. 오디오나 밑에 공조 시스템 트림 다 이상 없고, 그리고 에어컨 너무 시원하게 잘 나와요. 199만 원으로 이 여름을 날 수가 있습니다. 이렇게 시원한 에어컨을 가지고. 예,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해 보세요. 렌트하지 마시고요. 그냥 솔직히 199만 원에 샀다가 뭐 쭉 한 2, 3년 타다가 폐차해도 폐차가 100만 원 이상 나오니까 이렇게 이득이 어디 있습니까? 고객님만 이득 보세요. 저희는 손해 볼게요. 자, 마무리하겠습니다. 자, 정말 신나지도 않아요. <laughs> 지금 이 리뷰를 하고 있는데 회전을 하려고 진짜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차량이니까요. 199만 원에 SM7 뉴아트를 어떻게 구하겠습니까? 예, 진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주 최저가예요. 기회는 단 한 번입니다. 참고해 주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 계약금 먼저 넣으셔야 돼요. 제가 봤을 땐 불티납니다. 할부나 대차도 가능하고요. 문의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세요. 저희가 상담도 도와드리고, 예, 뭐 궁금한 점 있으시면 해소시켜 드리겠습니다. 자, 좋아요, 댓글, 알람 설정, 구독도 많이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안녕마이카 골드 김한 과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